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해티비의 서해입니다.
동해입니다.
오늘은 그런데 우림티비 우림이 뭐여봤지만 사실 사실 우리는 이종사촌입니다.
새로운 네, 저희도 사실 네, 네.
자, 우림티비의 우림이 인사해주세요.
인사해주세요.
자, 오늘은 춤을 춰볼 겁니다.
네, 춤은데 멋진 춤은 일 등 상품.
일 등은 저기 사탕을 받을 건데 아빠 나 이거 복 말고 복숭아 맛 좋아하는데.
알겠어. 일단 일 등 하면 주는 거니까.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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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도맛.
자, 지금부터 한 명씩 춤을 출 겁니다. 누가 먼저 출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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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자, 그럼 우림이부터.
내려드릴게요.
우림이 이렇게 나오세요.
선생님, 아니, 아빠.
지금부터.
사실 저랑 우림이는 예전에 처음 집에서 일곱 살이었는데 지금 여덟 살 됐고요. 그 가족, 가족회에도 일곱 살이었어요.
네.
지금 여덟 살, 동해
저
자, 빨리.
여덟 여섯
왜 찍어요?
자, 그거 갑자기 그 말은 왜 하는 거야, 갑자기.
살, 동해 여덟 살.
자,
궁금해했을 수 있으니까.
자, 우림이 먼저 춤을 출 겁니다. 준비.
준비.
시작.
아, 맞아.
그건 무슨 댄스입니까?
뭐야?
뭐야? 뭐야 댄스가 뭐야? 뭐야 댄스가. 자, 우림이 들어가고 다음.
아빠, 내가 우리 둘 다 태어나면 안 돼?
다음 서해. 준비. 시작.
우와, 또 맞춤이다.
자, 그건 무슨 춤이야?
빠꾸.
막춤.
막춤? 알겠어. 다음.
예쁜, 예쁜 막춤.
알겠어. 동해 준비 시작.
어려워.
이건 아니지. 이게 뭐지? 춤 못 추냐, 쟤.
동해, 동해 그건 무슨 춤이야?
블랙핑크.
블랙핑크 춤이야?
블랙핑크 어떻게 춰?
알겠어. 자리에 들어가. 자리에 들어가. 자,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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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오늘의 일 등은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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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자, 발을 이렇게 하세요.
뭐야?
발을 동동동동동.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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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오늘의 일 등은 우림티비 티비의 이우리.
왜 우리인데? 왜 우리인데?
우림이가 제, 제일 설쳤잖아.
아니, 왜 우리인데?
<laughs> 자, 어쩔 수 없습니다. 자, 자리에 가서 앉으세요.
잠깐만, 내가 직접 가져와야겠어.
갑자기 어디 가는 거야?
사탕 가져와.
갑자기 사탕을 왜 찾아? 방송 끝내야지. 빨리 와. 빨리 오라고.
야, 가져왔어.
빨리 방송 끝내.
나도 이제 일 등이다.
자, 방송 끝낼 거야. 빨리 와. 야, 너 때문에. 그럴 거면 그냥 셋 다 줬지 벌써. 자, 동해도 빨리 와.
오늘 진짜 못해서 우리 안
자, 동해 올 때까지 춤을 추세요.
<laughs>
이라도 우윤이한테 춤을 연습하겠어.
이제 내가 최고의 우승이다.
진짜 안경
자, 빨리 가. 안경 떨어뜨리고 난리 났다. 빨리. 자, 앉아.
안경 떨어졌네.
자, 앉아.
야.
자, 이제 마지막 멘트 해주세요.
안녕.
마지막 멘트.
안녕.
안녕.